실제로 캄보디아 현지인이 문제가 아니고 캄보디아에 들어간 다른 나라에 살던 범죄 조직들, 범죄자들, 이 사람들이 캄보디아로 갔어. 간 다음에 한국의 뭐 사람인이나 뭐 알바천국이나 이런 데다가 적어. 이러이러해서 이런 일을 시킬 거고 뭐 캄보디아 언어를 전공한 학생들, 캄보디아어라던가 태국어를 전공한 학생들, 캄보디아 무역회사에 연봉 뭐 5,500 뭐 이런 식으로 막 해. 그리고 캄보디아에 왔어. 공항에 왔어. 그럼 차에 태워가지고 이제 저기로 들어가는 거예요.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. 지나가는 길에 경찰이 잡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. 돈 주면 된다 이 말이야. 돈 주면. 캄보디아에서 내가 들고 있는 돈으로 캄보디아 경찰이나 이런 사람들을 매수하기가 편하니까, 쉬우니까 자기들의 원래 국가에 있는 사람들도 캄보디아에 들어오게 유도한 다음에 캄보디아에 오는 순간에 이제 지들 마음대로 할 수 있다. 요런 거죠. 자, 그리고 최근에 올해 1월에서 5월까지 한국 내에 한국인 범죄자가 102명이 잡혔어야 됐어. 그 102명 캄보디아로 런을 했어. 못 잡아. 캄보디아로 런을 해가지고 얘네가 지금 캄보디아 가서 이제 뭐 좀 해보려고 이제 간 거예요. 이제 이런 일도 있었어.